지역의 숙원 사업인 국도 5호선 춘천 화천 구간 확장 공사에 대한 실시 설계가 오는 7월에 마무리됩니다.
실시 설계가 완료되면 이르면 올 연말부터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지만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쉽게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도 5호선 춘천 화천 도로 건설공사를 위한 환경영향평가 주민설명회장. 바쁜 영농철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들이 설명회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편도 2차로를 바라는 주민들과는 달리 현대 편도 1차로에서 구간에 따라 편도 2차로 또는 1차로로 축소된 것도 받았는데 계획 노선마저 주장이 쏟아졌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도로가 지금 좌우 어디로 나느냐, 몇 미터 나느냐, 또 몇 차선이 나느냐, 또 공사가는 평당 얼마냐, 이게 중요하지.
전체 19.47km 구간 가운데 주민 주거지를 중심으로 신설되는 구간의 선형 변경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원주국토청은 차량 통행과 안전을 고려해 도로 옆에 3m씩 농기계와 보행자 통로를 확보한 최적 설계라고 설득에 나섰지만 주민들의 불만은 쉽게 가라앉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세 차례 진행된 주민 설명을 통해 접수한 주민 의견이나 제안을 무시한 채 형식적인 행정 절차만 진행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설계가 마무리가 되면은 그 다음에 그런 예산을 확보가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현장 조사를 해서 감정평가사와 그때는 이제 그 보상 설명에 또 갔습니다.
언제부터 좀 이거 각성해야 돼요. 예? 이게 왜 주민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이렇게 막 더 줍니까 이게? 우리가 요구했던 거 분명히 대답을 해주고.
원주국토청은 오는 7월 13일까지 환경영향평가 주민 설명을 포함한 실시 설계를 마치고 이르면 올 연말에 공사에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개통 목표는 오는 2022년. 총 공사비 3,703억 원이 투입되는 국도 5호선 춘천 화천 구간에 개통되면 영서 북부 접경지역 개발에 대한 숨통은 트이겠지만 일부 지역 주민들의 소외감은 더욱 깊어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